안녕하세요. 오늘은 실 제본 작업 중 실 길이가 모자라거나 너무 세게 잡아당겨 실이 끊어졌을 때 어떻게 실을 연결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매듭으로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매듭의 크기가 커지면 바늘과 실이 종이를 통과하면서 구멍을 더 크게 만들 수도 있고 종이에 불필요한 상처가 나기 쉬우므로 매듭의 크기가 작고 튼튼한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알아보기 쉽도록 두 가지 컬러의 실을 준비하였습니다. 우선 실에 왁스칠을 해줍니다. 기존 실을 다음과 같이 뒤쪽으로 돌려 원을 만듭니다. 다음으로 기존 실의 나머지 부분을 접어 그 원 안으로 밀어 넣어줍니다. 천천히 양쪽 줄을 당겨 원의 크기를 줄여나갑니다. 이제 연결할 실을 그 원 안으로 넣어줍니다. 이 실은 이대로 두고 기존의 실을 양쪽으로 잡아당겨줍니다. 어느 정도 힘을 주고 당겨주면 딸깍 하는 느낌이 옵니다. 새로 연결할 실이 기존의 실과 이어진 소리입니다. 자투리 실로 매듭을 한두 차례 연습해 본다면 제본하는 도중 실이 끊어지더라도 자연스럽게 이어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